구월동에서는 점포가 개인 점포가 없었는데 여기 와서는 개인 점포가 다 있어가지고 깨끗하고 시설이 깨끗하고 또 간판 자체도 깨끗하니 잘 지금 정리가 돼 있고 하여튼 모든 시설이 좋습니다 다. 예.
아무래도 뭐 주차 공간 넓고 소비자가 아무래도 주차 공간이 넓으니까 접근성이 너무 편해서 좋고 뭐 저온시설 같은 것도 이제 설치하니까 뭐 신선한 농산물을 아주 인천 시민들한테 아주 공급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좋습니다. 경매할 때 야외에서 해갖고 물건의 신선도가 떨어졌는데 지금은 다 건물 안에 들어와서 뭐 여름에는 뭐 햇빛에 뭐 겨울에는 얼은 거, 뭐 비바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막을 수가 있어서 아주 그런 게 좀 장점입니다. 이 남촌 도매시장은.
뭐 깔끔하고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예전에는 조금 많이 조금 청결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새로 오픈돼서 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.
분위기도 밝고 괜찮으신 거죠?
네네네.
주차하시기는 어떠셨어요?
주차장 너무 넓고 좋은데요?
첫 번째 한 거는 주차장을 늘려보자. 그래가지고 주차장은 지금 구월동 713대인데 남촌동은 2824대라는 거. 그럼 4배 정도가 넓어 확보가 됐다는 거죠. 지상으로 돼 있고 지하로 돼 있고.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께서 오셔가지고 과일 채소만 하실 게 아니라 우리가 원스톱 쇼핑이라는 걸 원해가지고 거기에 채소 과일 외에 식자재동이라는 게 이제 별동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분위기도 너무 좋아지고 깨끗하고 주차하기도 좋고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. 저 지금 두 번째 방문하는데 너무 좋아요.
네. 아.
아, 네네. 그리고 또 상호도 예전에보다는 정확하게 딱딱 표시되어 있고.
네. 네. 네.
거기는 좀 많이 좀 노후돼가지고 열악했는데 여기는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깨끗해서 일하기도 좋고 환경이 너무 좋으니까. 네.